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일 차 시스템의 단위 충격 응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전달 함수가 에이치에스가 일단 이렇게 있고요. 단위 충격 응답 한번 구하라고 하네요. 자, 단위 충격 응답이 뭐냐면은 입력이 일일 때 응답이 바로 단위 충격 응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전달함수잖아. 그럼 전달함수면 뭐야? 즉 에이치에스다라고 하는 녀석 전달함수는 입력분의 출력으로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출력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입력 곱하기 전달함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전달함수 곱하기 입력이 출력이 된다. 근데 알에스가 일이지. 그럼 뭐야? 바로 에이치에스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왜? 얘가 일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large 와이에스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에이치에스랑 같으니까 S 플러스 시그마분의 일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맞죠? 자, 그래 놓고 라플라스 역변환을 시, 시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플라스 역변환의 와이에스다라고 하는 녀석은 얘를 역변환하면 되는 거니까 역변환은 바로 뭐, 뭐가 되겠어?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시그마 t 이렇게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엔 얘가 단위 충격 응답이기 때문에 이런 표시를 하나 새겨둡니다. 자, 일 티 얘가 바로 뭐냐면은 바로 충격 응답이라는 증거입니다. 충격 응답이라는 증거. 충격 응답이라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위 충격 응답 시에 그 역변환 시에는 이 일 티를 갖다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단위 계단 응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 전에 바로 최종적으로 단위 충격 응답은 exponential의 시그마 t 일 티가 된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단위 충격 응답이고 일 차 시스템의 단위 충격 응답. 이제 단위 계단 응답 한번 가볼게요. 자, 단위 계단 응답도 또, 또 시스템 전달함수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이번에는 gain으로 시그마가 곱해져 있네요. 시그마. 자, 그럼 단위 계단 응답은 바로 뭐냐면은, 자, 단위 계단 응답이라고 하면 입력 라플라스 변환이 에스분의 일인 응답을 말합니다. 자, 시스템 전달함수 에이치에스는 바로 뭐다?
입력분의 출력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large 와이에스다라고 하는 녀석은 전달함수 곱하기 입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에이치에스가 뭐야? S 플러스 시그마분의 시그마가 돼야 되겠고 얘는 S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S 곱하기 S 플러스 시그마분의 시그마가 돼야 됩니다. 자, 얘를 부분 분수를 한번 때려보자. 부분 분수. 자, 부분 분수를 때리면은, 자, 부분 분수는 이거예요. 자, 봐라. A 곱하기 B분의 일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B 마이너스 A분의 일, 거기다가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자, S 플러스 시그마 빼기 S분의 시그마, 그 다음에는 S분의 일 마이너스 S 플러스 시그마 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왜? 시그마는 gain으로 곱해져 있으니까 gain으로 묶어버리면은 이렇게 된 거잖아. 그래서 그래. 그러면은 다 일이 되면서 S분의 일 마이너스 S 플러스 시그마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게 와이에스라고. 자, 그럼 라플라스 역변환을 하면은 와이티다라고 하는 녀석은 분명히 라플라스 역변환에다가 large 와이에스가 되는 거니까 바로 어떻게 된다? 얘는 뭐야? 일이죠. 마이너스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시그마 t 이렇게 됨을 알 수가 있다 이겁니다. 이거 알아둬야 돼. 이게 라플라스 역변환이다 라고 하는 거죠. 즉 단위 계단 일 차 시스템의 단위 계단 응답의 라플라스 역변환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제 다 다음에는 바로 그 단위 계단 응답과 단위 충격 응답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